닭 대천사라고? 그 정도니? 근데 수맹 메카도 진짜 좋아. 아니구나, 연운도 남는구나. 그래, 대천사 하나 하죠? 그래. 데트록스 한번 가자. 우리 일단 원하는 대로 한번 가보자. 그니까 원래 템이 좀 이쁘게 처리되려면 얘 수맹에다가 얘 대천사 딱 주면 이쁘긴 했는데. 왔구나! 잠깐만. 이거 사신 노려야지. 사신, 절정의 의식 같은 거 하지 말고 사신. 와, 근데 이거 진짜 버프 시계 먹긴 했던데. 이게 원래 30, 30 올라가는데. 사신! 사신! 제발. 사신! 아, 씨발! 좆됐다! 메데카이저로 작전 변경. 4에이스 될 때 넣자. 메데카이저의 복원의 방파자 메데카이저로 작전 변경하고 대천사 미스포춘 주고 덤블조끼 가렌 줄게요. 작전 변경해. 메데카이저. 아이템 유연하겠어. 피들스틱 미포. 자, 간다. 너 팔고, 너 팔고, 정손에 복원에 프라임 상징 주고, 프라임 선택기로 골라주고, 3이라 넣고 미포 올리고, 오메카 4에이스 했고, 여기서 이성작. 대천사의 방파자를 미포 주고, 와우. 그 정도인가? 그렇게 좋은 거 같진 않은데? 아설 말고 피들스틱 쓰죠. 두개 갑옷은 좀 시끄러운데. 갑옷 갑옷. 아, 내가 봤을 때 이거 방템 필요 없는 조합이거든? 가고일에다가 갑옷까지 넣고 대령 가라. 그리고 데캡 성배 떴지. 인피로 가자. 뭐야? 인피 만든다 해놓고 왜 장갑 먹었어, 병신! 하지만 봄이라. 이게 나을지도? 와! 모데카이저 뭐야? 지린다 그냥. 그니까 처음에 메카 프라임 문장 먹었는데 5코 4, 5코 증강 뜬다? 그냥 1등인겨.
시작해볼까?
근데 매드를 가면 문제가 4에이스가 꺼져. 적어도 매드를 갈 거면 드레이븐 자리에 레오나라도 나와야 갈 수 있어.
물러서지 않겠다.
어, 뭐야? 덤벼. 아, 야야, 죽었다. 사용 못하고. 근데 미포 살아있기는 해. 어, 밤끝 에반데? 어어어어어어! 아, 방금 메카 변신을 안 했어? 어? 아! 그러고 보니까 이상했어. 왜 피해 못하고 죽었나 했는데. 아, 버그구나. 야, 적진 가면서 그냥 점수 돌려주세요. 점수 돌려주세요, 빨리 개발자님. 아, 빨리 이거 무효해주세요. 돌려주세요. 1등 할 수 있었잖아요. 이건 돌려주세요, 진짜로. 근데 뭐 어쩌겠냐, 이 게임은 버그 게임인걸. 뭐 근본이 버그인 걸 어떡하겠냐. 게임 근본 자체가 버그가 없으면 게임이 안 되는데 어떡하겠니 내가. 버그를 예상 못한 내 잘못이다. 포인트는 돌려줄 수 있냐고? 무슨 소리야. 나는 점수 잃었는데 너는 포인트라도 잃어야지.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laughs> 한 번 더 해? 아니면 대사촉진제 지하세계 각 나오긴 했는데. 이거 메카 그거 가자. 우리 아까 메카 사신 아트록스 찾다가 결국에 그거 안 나와가지고 오코 증강 나와서 메카 모데카이저 했었는데 버그 때문에 3등 한 판 한 판 있거든? 이번 판 1등 하자. 한 입 더 먹을까? 아니면 그냥 피관리할까? 돈 받고. 돈 받고 피관리하자. 이게 지하세계에 목맬 필요가 없어. 어? 연운이 또 나왔어? 곤란해요? 오! 괜히 팔았어! 서브 캐리를 뭘로 쓰지 이번 판? EA 쓰긴 한데 일단 올려둘게요. 왜냐면 증강체로 나오면은 개이득이라 그냥 EA스 한 턴만 쓰자. 저도 되니까 어차피. 사미라 증강 나오면은 아니지. 사미라 증강 나오면 사미라를 먹으면 안 되지. 모르가나를 올려놓고 아트록스를 챙겨야지. 바본가? 그게 맞지. 미숙했다.
자코 증강이 때문에 여기서 아트록스를 노렸어야지. 영증 안 떴다. 이런 마지막 증강이 영증이겠네. 여기서 뭐 먹지? 맛없는데? Reroll. 아, 빠른 판단. 아, 근데 안돼. 차라리 신병하자. 메카 자리 없으니까. 신병할게요. 딱히 할 게 없네. 야, 이거 좀 존버하자 그냥. 존버하고 나는 7레벨부터 딱 시작한단 마인드. 7레벨에 딱 메카 딱 하나 주고. 대천사 일단 하나 만들고 무조건. 대천사에다가 여는 칼 갑옷으로 원템을 설계하지? 어차피 지하를 받았어도 근데 4지하까지밖에 못 받겠네요. 아니, 그러니까 뭐냐, 2스택까지밖에 못 먹겠네요. 안 그러면 체력 없어서 메카 완성 못 시켜. 확정인가? 내가 알기로는 아닌데. 일단 아트록스 먹어올게.
기다렸다.
너 프라임이 되라. 얘 수맹 하나 하죠? 에이? 이게 지금은 그렇게 막 존나 세 보이지 않아도 이따가 사신 아트록스 먹으면 미쳐! 찢어져 그냥 딜. 그때 노리자. 어? 잭썸? 솔? 이번 봐 잭스 삼성까지 봐버려? 제대로 메카 해버려? 어? 카이사 삼성? 게임 시작하기 22초 전. 나는 다음 라운드부터 시작이야. 지금까지 못해서 맞은 거 아니야. 맞아도 되니까 맞은 거야. 1등 할 거니까. 1등 되나 이거? <laughs> 근데 센 거 맞아? 어라라. 어허. 어허. 나 불안해. 사신! 아, 근데 말살도 왔어. 그래도 사신? 아, 사신 한번 해보자. 나 궁금해. 우리 아까는 모데카이저 증강 먹고 했는데 사신 한번 해보자.
잭스 삼성각 봐. 가렌 오메카.
악의 무리 죄값을 치르리라.
와우. 와우. 아직 근데 일성딸이라 센가? 센가? 잘 모르겠다. 솔직하게 잘 모르겠다 아직은. 이성이 떠야 판별 가능할 듯? 수맥 말고 피바를 내야 찰질 것 같다. 근데 피바각이 없어 지금. 일단 나중에 자재에게 아껴놨다가 나중에 한번 바꿀 생각 해보자. 아, 와, 야, 찰지긴 하다. 아야, 아야.
악의 무리 죄값을 치르리라.
충분히 찰져요. 지리기는 해.
같이 싸우는 거야.
사신, 그렇지. 그냥 좀 이상해 보일 수 있는데 거결 카이사 할게요. 뭐라고요? 뭐 부대기 같다고요? 예, 맞습니다. 어차피 우리 사신선에서 커트 해줄 거야. 과연. 그러니까 이런 거 왜 카이사가 또 괜찮냐면 약간 아트록스 광역으로 썰어야 되는데 이렇게 하나씩 용발톱 들고 띠꺼운 애들이 있을 거거든 나중에. 그거를 카이사가 죽여주면 되지. 그거를 카이사가 죽여주고 아트록스가 광역으로 죽여주고 이렇게 하면 좋을 듯? 약간 카이사랑 미포 같이 쓰는 거랑 같은 원리로다가. 어야, 사일러스 같은 거 이런 애들 좀 띠껍단 말이지. 이런 거 카이사가 나중에 삼성 찍히면 잡아줘야 돼. 얘를 뚫어야 결국에 앞으로 나가니까 메카가. 아니구나, 너 혼자서 해결 가능하구나 너. <laughs> 존나 세구나 그냥 사신 아트록스. 수맥 말고 피바라기도 좀 넣어보고 싶다. 그죠? 와, 그냥 찢어지는구나. 거결할 때 별로였냐고요? 그러면 수맹 가렌 주면 되긴 하는데 잠깐만요. 일단 내가 봤을 때 카이사템도 좀 챙겨줄 필요가 있어.
히바 한번 가보자. 아, 야, 잠깐만! 좆됐다! 아, 됐다. 다행이다. 큰일 난 줄 알았네. 변신 돼서 다행이다. 나 죽는 줄? 하이야! 오, 나 죽는 줄 알았네. 아, 벨벳을 그냥 버릴게요. 그거보다 얘네 삼성냐 가는 게 더 세겠다. 아, 지크 넣고 쓰자. 어쩔 수 없다. 어우, 쉣, the 벌슈솔. 충격 속도. 근데 나? 나? 사신이야? 좀 빡센데? 사신이야? 어? 위험해 보인다, 야, 대천사라? 사신이야? 어? 사신이야, 이 자식아! 무적이라고? 질 뻔했다, 야. 이거 대천사 아우솔 한 다음에 오랜에 모르니까 마나자네나 조냐 하나 뽑아오죠. 마나자네, 조냐. 조냐의 모래시계까지. 이러면 아우솔까지 서브 캐리 생겼다. 뭐야, 조냐 어디 갔어?
근데 뭐 어쩌겠냐, 이 게임은 버그 게임인걸. 버그를 예상 못한 내 잘못이다.
Reroll 돌려. 너 좋아. 이러면 에코 마려워지는데, 방패대? 에코를 뽑아가지고 모르가나 자리에 방패대 별수호자 이렇게 넣자. 마법 저항력 깎는 거 이제 없어도 될 것 같아. 그 정도로 세, 내가 봤을 때. 내가. 바이야. 너 사신이야? 그렇지. 사신. <laughs> 5등급 단나이성 컷. 이제는 미스포춘으로 에이스 시너지까지 받을 수 있어. 드레이븐 없으니까.
여기 있다.
미스포춘 2성까지.
앙칼 끼라도
덱스 한 마리 남았어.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아, 이러면 카이사템은 솔템은 없고 침장 가시죠. 침장 가자. 가렌 2성에다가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오히려 잔나를 잠깐 써줄까? 일단 침장 페이크 잘 들어갔고, 그리고 너는 맞아라 침장. 나는 페이크였다. 사신.
여기가 좀 빡세기는 해. 빠. 사신. 어? 안돼 이 자식아. 에이코 나왔다. 근데 뭔가 잔나가 더 좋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얘가 시너지는 이뻐. 방패대가 중요한가 볼까요? 아, 방패대 중요하다. 그리고 오히려 잔나 쓰면은 상대방 미포라서 뭉쳐가지고 타겟팅만 받는데 잔나하면 에코 쓰면 이게 좋네. 아, 젠장. 배치미스. 나이스. 이게 에코 써가지고 상대방 미포궁을 왼쪽으로 유도했거든? 성공적이야. 사신. 아니 왜 이렇게 못 잡아 사일러스를. 어? 어? 아, 제발. 또 3등이야. 아, 왜 이렇게 이게 될거 될랑 말랑 안 되냐. 아, 심장만 맞췄어도 진짜. 아. 근데 하나 확실한 거는 사실 아트록스 졸라 세긴 하다.